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히브리서 이 장 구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중심으로 해서 왜 예수님이 오셨을까요? 라는 제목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도록 합니다. 여러분, 복음이 뭐지요? 우리가 복음 복음 많이 들었잖아요. 뭐 좀 유식한 사람은 good news라고 하겠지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과 재림을 가리켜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중복음이라 이렇게 말을 해요. 그 중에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근데 왜 복음을 가리켜서 기쁜 소식이라고 말할까요? 다시 말해서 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기쁜 소식이라고 말하냐 이 말이죠. 그 이유는 예수님은 온 인류의 유일한 구세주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은 말하잖아요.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그들의 죄를 죄에서 구원할 자십니다. 예수님 이름 뜻이 뭐냐면 구세주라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예수님께서 왜 오셨을까요? 첫째로 우리들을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믿으면 아멘. 우리 한번 구 절 봅시다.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게 뭐, 뭐죠? 맛보려 하심이라. 여기 보니까 예수님이 원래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천사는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이잖아요. 그럼 왜 창조주 하나님이 자기보다 못한 천사들보다 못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냐는 거죠. 그 얘기예요, 구절이. 원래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왜 그런 위대하신 하나님이 천사보다 못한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냐라는 거지요. 그 이유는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주시기 위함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죄악에 건져 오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창시자가 되셨고 구세주가 되셨다.
여러분, 사람들이 한결같이 두려워하는 게 뭐지요? 죽음이잖아요. 뭐 죽음이 좋다면이야 병들면 더 감사하지요. 근데 왜 수천만 원까지 들이면서 살려고 그래요? 죽음 자체가 두려운 거예요, 사람은요. 근데 사람이 왜 죽어요? 죄 때문에 죽지 않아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근데 온 인류의 그 누구라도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를 죄악 가운데 건져주려면은 두 가지 조건을 갖춰야 돼요. 첫째는 사람이 돼 죄가 없어야 돼요. 왜냐하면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는 없지 않아요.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을 구원하려면 사람으로 오시되 죄가 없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탄생하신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남자와 여자가 결합을 해서 난자와 정자가 결합해서 생명이 잉태하잖아요. 성경은 여자는 밭이라고 설명해요. 남자는 씨앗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남자하고 단절된 상태에서 마리아 몸을 통해서 오셨기 때문에 죄가 없으신 거예요. 죄인을 구원하려면 두 번째 조건이 피 흘려 죽어야 돼요. 왜냐하면 사람의 생명은 피에 있거든요. 피 흘림이 없은 즉 죄사함이 없어요. 그래서 구약의 사람들이 죄를 지면 아무 죄가 없는 짐승들을 셀 수 없이 대신 죽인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그 피를 보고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근본적인 해결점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근본적으로 완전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근본적으로 완전하게 과거, 현재, 미래죄까지 다 해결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사흘 만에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건 매우 중요해요. 그분은 죄가 없다는 게 증명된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온 인류의 유일한 구세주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오신 이후로 죄 때문에 죽고 멸망당하고 지옥 갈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해결해 줬기 때문에. 예수를 믿지 않기 때문에 죽고 멸망당하고 불과 유황하면서 다른 지옥에 가는 거지요. 여러분, 지금은 누구라도 어떤 사람이라도 관계없어요. 예수 믿으면 주님이 그 허물과 죄를 사해 주셔요. 구원해 주셔요. 영원한 생명을 주셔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셔요.
그래서 성경 그렇게 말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화상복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은 사람을 말해요. 사람을 누구예요? 나를 말해요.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셔서 나를 죄 가운데 건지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셨고 예수님께서 내 죄 때문에 대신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는다, 지옥 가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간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바로 여러분, 이 성탄절 우리는 다른 걸 생각하면 안 돼요. 본질 문제를 생각해야 돼요. 우리의 죄 문제, 죽음 문제 해결해 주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 둘째로 예수님 왜 오셨을까요? 우리들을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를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 말이죠. 자, 십 절 봅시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마땅하도다. 여기 보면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영광의 나라가 어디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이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셨잖아요. 그래서 사람들 앞에, 제자들 앞에 열한 번 나타나셨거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감람산에서 수백 명이 보는 가운데 하늘나라로 승천하셨지요. 그때 예수님이 그렇게 말, 그 천사들이 말하거든요. 너희가 본 예수 그대로 오리라. 그러니까 재림 예수는 혈통적으로 유대인이고 결혼 안 하신 분이고 양손과 발과 옆구리에 십자가에 못 박힌 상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재림 예수라는 사람은 다 가짜예요. 그러니까 이단들은 가짜라는 얘기예요. 근데 문제는 예수님이 왜 승천하셨냐 이 말이죠. 성경은 두 가지로 얘기해요. 하나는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고 계셔요. 주님, 나를 봐서 저 사람 긍휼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 사람 좀 도와주세요. 중보기도하기 위해서. 또 하나는 장차 우리가 가서 살아야 될 하늘나라를, 거처를 예비하기 위해서. 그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이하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러면 내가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가, 가면 너 있는 곳을 만드는 다음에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있게 하여 주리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이 계신 곳, 장차 내가 가야 될 하늘나라는 어떤 곳일까요? 그거는 눈물도 고통도 애통도 사망도 없는 곳이에요. 그거는 미움도 시기도 질투도 없는 곳이에요. 거기는 항상 사랑이 충만하고 기쁨이 넘치는 곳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사 절은 말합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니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바로 하늘나라를 예비하기 위해서 오셨다. 누구라도 예수 믿으면 하늘나라 갈 수 있습니다. 돈으로는 못 가요. 권력으로 못 가요. 잘생겨도 못 가요. 선하게 살아도 못 가요. 그러나 예수 믿으면 하늘나라 갈 수 있습니다. 셋째로, 왜 예수님 오셨을까요? 그는 우리들을 거룩게 하시려고 오셨습니다. 거룩게 하시려고. 십일 절 볼까요? 거룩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여기서 거룩하게 하시는 이는 예수님을 말해요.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은 바로 우리들을 말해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왜 우리를 구원해 주셨냐면 우리를 거룩한 존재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 자신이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하나님 거룩한 분이잖아요. 하늘나라는 죄가 없잖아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유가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이 그럼 뭐냐라는 거지요. 성경 거룩을 크게 두 가지로 얘기해요. 하나는 세상으로부터 분리된 생활하는 것. 다시 말해서 성별되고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을 성경은 거룩이라 말을 해요. 성경은 이렇게 말을 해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화상보고 시작.
정결하고 더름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은 그것이라. 여기 보니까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은 것, 이것이 경건이에요. 이게 거룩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여러분 세상 사람과 좀 달리 살아야 돼요. 그래서 세상 사람이 볼 때 어? 저 사람 우리하고 달라 살아가는 라이프 스타일이, 어? 저 사람이 예수쟁이인 것 같아? 그것이 바로 경건이에요. 거룩이에요. 그리고 거룩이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걸 말해요. 거룩은 예수를 닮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 자체가 거룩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을 뭘 닮아야 돼요? 먼저는 예수님의 신앙을 닮아야 됩니다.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요, 그 기준이 예수님이 돼야 돼요. 예수님처럼만 믿으면 돼요. 예수님처럼 안식일을 지키고, 예수님처럼 말씀 가까이 하고, 예수님처럼 기도하시고, 예수님처럼 전도하시고, 예수님처럼 충성하시고, 할렐루야. 예수님처럼만 하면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예수님 또 뭘 닮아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야 돼요. 그냥 예수님처럼 우리가 겸손하고 온유하면 되고, 예수님처럼 사랑하면 돼요. 그래서 성경을 말하잖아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예수님이 내가 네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함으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야 돼요. 예수님 또 뭘 닮아야 돼요? 예수님의 능력을 닮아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처럼 우리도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세상을 이기고 죄의 유혹을 이기고 귀신과 싸워 승리하고 병도 내쫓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그러잖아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삶을 닮아야 돼요. 예수님처럼 우리는 다른 사람을 섬기며 살면 돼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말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요 도리어 다른 사람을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 닮자 얘기할 때 단순하게 봐서는 안 돼요. 모든 면에 예수를 닮아야 돼요. 우리 예수님의 신앙을 닮고, 예수님의 인격을 닮고, 예수님의 능력을 닮고, 예수님의 삶을 닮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닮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거지요. 열심히 말씀 공부해야 돼요. 왜냐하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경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온전하게 하며, 즉 성숙하게 만들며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넷째로, 왜 예수님 오셨을까요? 마귀를 멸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자, 십사 절 십오 절 볼까요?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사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다. 아멘. 여러분, 사람이 왜 죄를 짓는지 아세요? 마귀 때문에 죄를 져요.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 마귀가 유혹해서 선악과 따먹게 만들잖아요. 지금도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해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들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근본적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마귀를 멸해야 돼요. 그래서 마귀를 멸하러 오신 거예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은 말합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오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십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부터 부으시며 저가 두루 다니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모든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치셨으니, 바로 마귀를 물리치러 오셨어요. 여러분, 아무리 마귀가 강하도 예수 믿는 사람 앞에 마귀는 꼼짝 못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물리칠 때 마귀는 물러가는 줄로 믿습니다. 근본적으로 마귀와 귀신을 내쫓아야 여러분의 행복하고 여러분의 가정이 우한질고 없는 거예요. 끊임없이 마귀라는 놈은 사건 사고를 일으켜요. 우리의 모든 걸 빼앗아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마귀가 온 것은 우리 생명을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킨 것뿐이요, 예수가 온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되 풍성히 주려 하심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그러는 거예요. 제자들 앞에 마지막 하시는 말씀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십팔 절에 믿는 자들은 표적이 있다. 내 이름으로 더러운 귀신을 내쫓으며 새로운 방언을 말하며 뱀과 독을 마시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자에게 손을 대면 나으리라. 마귀를 내쫓으라는 거예요. 그럼 마귀가 너를 죄짓게 만들고 불행하게 만들고 우한질고를 주고 실패하게 만들고 저주를 갖다 준다는 거지요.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는 이미 마귀에 해방받았어요. 마귀가 여러분 괴롭힐 때 도둑놈 내쫓듯이 예수 이름으로 내쫓으면 될 줄로 믿습니다. 다섯째로, 예수님 왜 오셨을까요? 우리들의 연약함을 도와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자, 십칠 절 십팔 절 봐요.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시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다시 말해서 주님께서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 사람이 당할 수 있는 건 다 당하고 겪어보셨습니다.
쓰라린 배신도 당해보시고 모욕도 당하시고 멸시천대도 받으시고 중상모략도 당해보시고 상처도 받으시고 아픔도 당하시고, 그래서 인간이 얼마나 이 삶이 힘들기 어려운지를 알아요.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알아요. 동병상련이라고 예수님 자신의 육신을 입고서 사람들이 육신을 겪을 수 있는 모든 시련과 역경과 고난과 상처, 아픔, 외로움, 괴로움, 고통, 가난, 저주, 눈물, 한숨 다 겪어보신 거예요. 사람이 왜 근심하는지, 왜 걱정하는지, 왜 두려워하는지, 왜 밤잠을 자지 못하는지, 왜 통곡하는지, 왜 마음에 한이 맺힌지 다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도와주러 오셨다는 거예요. 언제 예수님이 우리 연약한 우리를 도와주실까요? 그건 우리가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간구할 때 도와주십니다. 십팔 절 끝에 능히 도우실 수 있느라, 이 말은 뭐냐면 도움을 요청할 때 즉시 달려온다는 거죠. 마치 여러분 이런 얘기예요. 우리가 무슨 일일 때 일일구에다 전화 오면 막 즉시 달려오잖아요. 그렇지, 우리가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할 때 즉시 달려와서 도와주시겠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 그러잖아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여 주리라. 우리 예수님 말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이하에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자마다 찾아낼 것이요, 두드린 자마다 열릴 것이니라. 악한 아비도 자식이 떡을 달라면 돌멩이 주지 않고 생선을 달라면 전갈을 주지 않는데 하물며 하늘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걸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진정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우리 주님이셔요. 주님은 기꺼이 나를 도와주려고 언제나 기다리고 계셔요. 우리 사랑하는 디딤돌 가족 여러분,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는 예수님 왜 오셨나 다시 한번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건져주기 위해서 오셨고, 장차 나를 하늘나라의 영광스러운 나라에 들어가게 하도록 해서 오셨고, 나의 삶을 거룩하게 도와주시려고 오셨고, 나를 괴롭히는 원수 마귀를 물리치기 위해서 오셨고, 나의 연약한 모습을 도와주기 위해서 내 옆에서 항상 격려하고 위로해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 성탄 계절에 저는 여러분이 꼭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구세주로 영접해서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